천천히 여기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가볍게 통. 안녕하세요, 비쥬프로입니다. 오늘은 장타를 치기 위해서 필수적인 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그 움직임은 임팩트 시 여러분들의 왼쪽 팔과 어깨인데요. 제가 많은 골퍼분들을 직접 만나보니 다운스윙과 임팩트 이 순간에 이 왼쪽 어깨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면서 왼쪽 팔이 굉장히 빳빳하게 경직되어 있는 이러한 모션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왼쪽이 올라가면서 경직되게 되면 우리가 하는 이 전체 스윙 중에 이 왼쪽 어깨랑 왼쪽 팔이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 중에 빠르게 감속하면서 헤드가 지나다니는 걸 방해하고 오히려 멈칫하고 그대로 밀고 나가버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우선 내가 임팩트 시 왼쪽 어깨랑 왼쪽 팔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어드레스를 해주신 후에 백스윙을 자, 원래대로 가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아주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임팩트 동작까지 내려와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왼쪽 어깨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있지 않고 내려오면서 뭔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듯한 현상. 그래서 뭔가 어깨를 떨어뜨리려고 하면 뚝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현상은 뭔가 임팩트 때 내가 왼팔이 팔이 쫙 펴지면서 쳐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이 다운스윙 때 안쪽에서 들어오고 싶다라는 그 의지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 어깨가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왼쪽 어깨는 오히려 더 올라가고 막히게 되는 현상. 자, 이렇게 되면 뒷땅도 훨씬 더 나기 쉽고 클럽 페이스도 훨씬 더 열려서 들어오기가 쉬워지죠. 내 어깨가 최대한 수평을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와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임팩트 시에 왼팔을 이렇게 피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왼팔이 구부러져도 돼요. 임팩트 순간에 구부러져도 되니까 이렇게 펴서 올리려고 하시지 말고 구부러진 상태로 그대로 왼쪽 어깨가 그대로 수평으로 떨어져서 임팩트 순간에 거의 수평을 유지할 수 있게. 그러면 다운스윙 때 그대로 어깨가 최대한 수평을 유지하려고 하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왼쪽 어깨가 떨어지고 나면 이 팔로스루에 몸의 회전을 주기도 굉장히 쉬워지고 우리 왼팔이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팔을 휘두를 수 있게 됩니다. 장타의 가장 기본적인 필수 요소는 빠르게 휘둘러지는 속도와 나의 이 몸의 회전력인데요. 다운스윙 때 임팩트 순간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막힘이 발생하게 되면서 오히려 감속의 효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는 그냥 밀어버리기만 하는 거죠. 이 왼팔 한 팔로만 먼저 해볼게요. 자, 천천히 백스윙 갔다가 왼팔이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힘이 빠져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어깨도 내려올 수 있게. 자, 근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해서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엎어치는 듯한 모양이 나오게 되면 안 돼요. 안쪽에서 들어오는 건 안쪽에서 들어오지만 어깨가 기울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면서 이 오른쪽 어깨랑 최대한 수평을 이루고 빠져나갈 수 있게. 그래야 이 임팩트 이후에 훨씬 빠져나가는 속도가 가속하게 되죠. 왼팔로만 해봤으면 채를 잡고 갔다가 다운스윙 때 아주 천천히 왼팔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도 돼요. 헐렁헐렁. 자, 그리고 내려와서 임팩트 포지션. 그럼 양쪽 어깨 최대한 수평. 그리고 빠져나가고. 왼쪽 어깨가 낮아진다고 해서 이렇게 엎어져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서 들어오면서 어깨를 계속 계속 완전 이렇게 낮추려고 연습을 해주세요. 처음에는 잘 안 되실 거예요. 한 번에 되는 동작은 절대 아닙니다. 갔다가 다운스윙 천천히 여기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가볍게 통 이런 느낌. 엄청 저도 여기가 이렇게 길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자, 이 정도도 내가 잘 된다 하시면 좀 더 빠르게, 여기서 좀 더 빠르게 어깨 왼쪽 최대한 늘어나게 이런 느낌으로 훨씬 더 왼쪽 어깨가 부드럽게 지금 나가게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올리셔서 연습을 해보시면 이 왼쪽 어깨가 막히는 부분을 조금씩 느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 연습이 생각보다 금방 되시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을 가지고 이 동작에 좀 투자를 하셔서 부드럽게 빠져나가는 이 감각을 좀 익혀주시면 여러분들이 샷을 하실 때 탕 쳤는데 어? 엄청 가볍게 쳤는데 생각보다 멀리 가네? 라는 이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비쥬프로였습니다. 안녕!